안녕하세요. 그림이네입니다. 자, 오늘은 구독자분의 요청으로 데이지꽃을 한번 그려볼 건데요. 데이지꽃 많이들 좋아하시죠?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꽃인데요. 네, 하얀 꽃이라서 굉장히 이제 색감을 내기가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. 자, 오늘 이 꽃 부분 하얀색에 들어갈 회색은 231번과 233번인데요. 이제 231번으로 밝은 부분을 칠해주고 233번으로 이제 어두운 부분과 꽃잎과 꽃잎 사이에 구분을 져주면서 이제 한 바퀴를 쭉 둘러주었어요. 자, 회색 톤은 굉장히 색깔이 많이 있죠? 콜드 그레이, 번호까지 매겨져 있어요. 1, 2, 3 이렇게. 자, cold gray와 웜 그레이가 있는데 저는 오늘 청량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 둘 다 콜드 그레이를 선택을 했어요. 자, 하얀 꽃이라고 해서 이제 회색만 들어가는 건 아니죠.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하얀 꽃에는 이 풀 색깔도 들어가고 하늘빛, 주위에 있는 모든 빛깔이 이렇게 반사가 많이 돼서 이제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여러 가지 색깔이 들어갈 거예요. 이 줄무늬도 그냥 줄로 쫙쫙 그시다기보다는 이렇게 줄을 그시고 좀 풀어주고 그 줄 색깔도 진한 부분이 있고 살짝 흐린 부분이 있으니까 그것도 잘 조절해 가시면서 칠을 해주세요. 꽃을 굉장히 사진을 많이 찍었는데 얘를 선택한 이유는 이 빛의 변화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하얀색 꽃이다 보니까 그냥 썰렁하게 그리면 하얀 종이 위에 하얀 꽃이라서 티가 안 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빛의 변화가 많은 꽃을 선택을 해가지고 이제 그리기 시작을 했습니다. 자, 지금 146번으로 살짝 이제 하늘빛이 반사된 걸 그리고 있고요. 이거는 이제 170번입니다.
자, 108번입니다. 오늘 가운데 노란색은 108번과 109번이 들어갔어요. 그리고 좀 진한 부분은 187번으로 묘사를 해 주었습니다. 그 동글동글한 걸 하나하나 그린다기보다는 그런 느낌만 내주고 있어요. 자, 얘는 173번입니다. 이 꽃술과 꽃잎이 닿는 부분이 오늘 가장 진한 부분이에요. 그 부분을 이제 173번으로 꽃잎에 지는 그늘까지 만들어주면서 쉐딩을 넣어주고 있습니다. 자, 187번으로 어두운 부분 넣어주고 있어요. 그냥 쭉 칠한다기보다는 연필을 돌려가면서 동글동글동글동글 돌려가면서 칠을 하시면 그 동글동글하고 울퉁불퉁한 느낌이 살아나요. 너무 자세하게 묘사한다기보다는 느낌을 내주는 식으로 묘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진노랑도 넣어주고, 자, 얘는 176번인데요. 이 브라운 중에서 가장 진한 색이죠. 진한 부분을 계속 넣어주고 있습니다. 자, 174번인데요. 하얀 부분에 이파리 색깔을 살짝 넣어주고 있는 거예요.
자, 굉장히 손이 많이 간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게 과정을 생략을 안 했을 뿐이지 모든 그림에는 손이 많이 들어가요. 그러니까 인내심을 갖고 차분하게 따라 하시다 보면 어느 날 실력이 부쩍 는 본인을 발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이는 검은색인데요. 아까 말씀드린 가장 진한 부분을요, 좀 진하게 강조를 했어요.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. 오늘 이 부분을 좀 신경을 많이 썼어요. 꽃잎과 꽃잎도 깔끔하게 구분 지어 주시고, 하얀 꽃이라고 너무 겁내하지 마시고 들어갈 땐 팍 들어가 주세요. 자, 아주 하얀 부분은 흰색으로 문질러 주었는데요. 사실 종이가 좀 누리끼리 하기 때문에 흰색으로 칠하면 하얗게 티가 나요. 그리고 이제 밀도를 올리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